글로벌 투자은행 맥쿼리가 2027년 SK하이닉스의 영업이익을 90조 7천억 원으로 전망했습니다. 지난해 대비 무려 4배 가까이 늘어난 수준입니다. 19일 발표된 보고서에서 맥쿼리는 SK하이닉스의 목표 주가를 기존보다 17% 오른 36만 원으로 상향 조정했습니다. 이 같은 낙관적 전망은 역시나 고대역폭 메모리 HBM 시장에서 SK하이닉스의 독점적 지위에 따른 것으로 분석됩니다. 맥쿼리는 D램 전체 매출 중 HBM이 차지하는 비중이 2027년까지 74%에 이를 것으로 내다봤으며 올해 HBM 매출만도 전년 대비 330% 급증한 56조 원에 이를 것으로 추정했습니다. 특히 경쟁사인 삼성전자와 마이크론에 비해 SK하이닉스가 엔비디아 등 주요 고객사에 더 빠르게 대응하며 1등 공급자로 자리매김하고 있다는 점이 강점으로 꼽힙니다. 맥쿼리는 AI 생태계 확장과 함께 HBM 수요는 2025년 이후에도 연평균 50% 이상 성장할 것이라며 SK하이닉스는 메모리 시장의 게임 체인저가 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다만 증권사 평균 추정치 40조 원과는 괴리감이 있는 데다가 청주 MC5X 공장의 건설 지연과 중국 업체들의 HBM 시장 진입 가능성, 차세대 제품인 HBM4의 초기 수율 저하 등은 향후 실적에 영향을 줄 수 있는 변수로 꼽혔습니다. 지금까지 경제이슈였습니다.